영원한 이별의 아픔, 단장의 진짜 의미를 아시나요?
가장 사랑하는 이와 영원히 이별해야 할 때 우리의 심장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끼죠. 우리는 이 감정을 한자어로 단장이라고 부릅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이라는 뜻이죠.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속이 타들어가는 듯한 비통함을 표현할 때 쓰이는 참으로 가슴 저미는 말입니다. 그런데 상상해 보셨나요? 이토록 비통하고 처절한 감정의 이름이 바로 전쟁터의 한 고지 이름으로 붙여졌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것도 우리에게 너무나 아픈 역사로 기억되는 한국전쟁 한복판에서 말이죠. 도대체 이곳에는 어떤 참혹한 사연이 있었기에 그 이름조차 듣기만 해도 가슴이 저미는 단장의 능선이 되었을까요? 그 능선 위에서는 과연 어떤 비극이 펼쳐졌던 걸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전투의 기록을 넘어서 이 이름에 담긴 비극적인 의미와 그 이면에 숨겨진 수많은 병사들의 숭고한 희생을 되짚어보려 합니다. 전쟁의 본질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인간의 존엄성이 어떻게 무너지고 또 지켜졌는지, 지금껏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한국전쟁이 또 다른 얼굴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발발한 한국전쟁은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반도를 피로 물들였습니다. 초기에는 빠르게 전선이 오갔지만 천구백오십일 년 중반부터는 전선이 고착화되면서 휴전협상이 시작되었죠. 하지만 협상 테이블에서는 단 한 뼘의 땅이라도 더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기싸움이 이어졌고 그 결과 전장은 끝없이 이어지는 소모전의 양상으로 변해갔습니다. 특히 동부전선 중부 산악지대는 전략적 요충지로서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었는데요. 수많은 능선과 고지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그 하나하나가 피로 얼룩진 격전지가 되었던 겁니다. 바로 이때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동부전선의 깊은 산악지대에서 인명피해가 상상을 초월하는 격렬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불과 구백삼십일 고지, 그리고 그 주변의 작은 능선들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었죠. 이 고지들은 사실 그 자체로 엄청난 전략적 가치를 지녔다기보다는 휴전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한 상징적인 의미가 더 컸습니다. 하지만 전장의 병사들에게는 그 상징이 곧 삶과 죽음을 가르는 절대적인 목표가 되어야 했습니다. 붉게 물든 흙과 부서진 나무들만이 가득했던 이 능선 위에서 병사들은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전투는 한 달여간 지속되었고 능선의 주인은 무려 열다섯 번이나 바뀌는 처절한 공방전이 펼쳐졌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고지의 깃발이 바뀌는 광경은 그야말로 지옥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이름 없는 능선 위에서 피를 흘렸고 그들의 희생은 전쟁의 비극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죠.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미 팔 군 사령관 밴 플리트 장군은 이 능선을 피의 능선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슬픔과 비통함을 느꼈던 이가 있었으니 바로 당시 미 십 군 단장 제임스 클라크 소장이었습니다. 그는 이 능선에서 벌어진 참혹한 전투와 병사들의 헤아릴 수 없는 희생을 보며 마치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 능선에 단장의 능선이라는 비극적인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피가 많이 흘려진 곳이 아니라 인간의 고통이 극에 달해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을 준 곳이라는 의미를 담은 이름이었죠. 이 이름 하나만으로도 당시 전투의 처절함과 그 속에 담긴 지휘관의 비통함, 그리고 병사들의 아픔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듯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단장의 능선이 왜 그토록 비극적인 이름으로 기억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능선 위에서 펼쳐졌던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는지 깊이 있게 탐구해 볼 겁니다. 단순히 군사적인 전략이나 전술을 넘어서 전쟁이라는 거대한 폭력 앞에서 나약한 인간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과 절망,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내려 했던 희망의 조각들을 찾아 나서는 여정이 될 겁니다. 이 이야기는 과거의 기록에 머무르지 않고 오늘날 우리에게 평화의 소중함과 전쟁의 참혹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교훈이 되어줄 겁니다. 이름 없는 고지 위에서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을 흘렸던 수많은 젊은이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가을, 한국전쟁은 이미 일 년 넘게 이어지고 있었지만 전선은 마치 굳어버린 듯 고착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마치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도 뒤로 물러서지도 못하는 답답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전쟁이 멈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휴전회담이라는 또 다른 전장이 펼쳐지면서 전선에서는 더욱 기묘하고 치열한 싸움이 시작되었으니 바로 고지 쟁탈전이라는 새로운 양상이었죠. 이 시기 강원도 양구와 인제 경계에 자리한 험준한 산악지대는 전략적 요충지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구백삼십일 고지, 팔백오십일 고지 같은 이름 없는 능선들은 마치 펀치볼처럼 움푹 들어간 지형을 감싸고 있었기에 더욱 중요했죠. 이곳을 차지하는 것이 곧 전선의 주도권을 쥐는 열쇠가 될 수 있었기에 양측은 이 작은 고지 하나를 두고도 한치의 양보 없이 팽팽하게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휴전이라는 희망의 빛이 아른거리는 와중에도 병사들은 끝없이 이어지는 긴장감과 불안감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내야만 했습니다. 마치 폭풍 전야의 바다처럼 겉으로는 고요해 보여도 그 아래에서는 거대한 파도가 일렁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 폭풍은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십삼 일 펀치볼 동쪽 능선 위에서 불어닥쳤습니다.
유엔군은 이 능선을 탈환하기 위한 대규모 작전을 개시했는데요. 특히 미군과 함께 용맹한 프랑스군 대대가 선봉에 나섰습니다. 프랑스 병사들은 앙방아방, 돌격 앞으로 을 외치며 마치 맹수처럼 고지를 향해 돌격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오직 승리만이 가득한 듯 보였지만 북한군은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북한군 육 사단과 십이 사단은 이미 능선 곳곳에 견고한 진지를 구축하고 있었고 프랑스군은 예상치 못한 강력한 저항에 부딪히게 됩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얽힌 참호와 은폐된 기관총 진지에서 쏟아지는 불벼락은 돌격하던 병사들을 속수무책으로 쓰러뜨렸죠. 고요했던 능선은 순식간에 포성과 총성, 그리고 비명소리로 뒤덮였고 흙먼지가 자욱한 전장은 피와 땀으로 얼룩지기 시작했습니다. 유엔군은 미군의 증원부대를 투입하며 전면전으로 확대했지만 상황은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고지 쟁탈전은 그야말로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전투는 단 하루 이틀로 끝나지 않았죠. 무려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작은 능선의 주인은 수없이 바뀌고 또 바뀌었습니다. 마치 시계추처럼 오늘은 유엔군이 점령했다가 내일은 다시 북한군에게 넘어가는 일이 반복되었고 능선 정상에 펄럭이는 깃발은 끊임없이 바뀌며 그 아래의 처절한 사투를 말없이 증언하는 듯했습니다. 양측 지휘관들은 병사들의 헤아릴 수 없는 희생을 보면서도 이 전투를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 참혹한 전투의 한가운데 당시 미 이사단장이었던 제임스 클라크 소장은 능선 위에서 죽어가는 수많은 병사들의 모습을 보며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그는 이 끝없는 희생과 무의미해 보이는 싸움 속에서 마치 자신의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고 합니다. 내 창자가 끊어지는 듯하다. 이 한마디에서 바로 단장의 능선, Heartbreak Ridge, 이라는 비극적인 이름이 유래된 것이죠. 단순히 피가 많이 흘려진 곳이 아니라 인간의 고통이 극에 달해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을 준 곳, 냉혹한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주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 피비린내 나는 사투는 마침내 끝을 고해야 했죠. 한 달이 넘게 능선의 주인이 수없이 바뀌고 매일같이 피와 살이 흩뿌려지던 그 처절한 싸움은 마침내 유엔군이 능선을 최종 점령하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길고 길었던 단장의 능선 전투는 그렇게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십오일 비로소 종지부를 찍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 싸움의 대가는 참으로 엄청났습니다. 한 달여간의 전투 기간 동안 유엔군은 약 삼천칠백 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여기에는 전사, 부상, 실종된 병사들이 모두 포함된 숫자였죠. 북한군의 피해는 더욱 막심했습니다.
무려 이만 오천여 명에 달하는 병사들이 이 능선에서 목숨을 잃거나 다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스물다섯 배에 가까운 압도적인 희생. 이 숫자는 단지 통계가 아니라 수많은 가족의 눈물과 한숨이 담긴 처절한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 엄청난 희생이 그만한 가치를 지녔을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쓰디쓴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단장의 능선 전투는 한국전쟁이 전황 자체에 큰 변화를 주지 못했습니다. 국지적인 승리는 있었지만 전쟁의 판도를 뒤흔들 만한 전략적 의미는 미미했던 것이죠. 오히려 이 전투는 당시 한창 진행 중이던 휴전협상 과정에서 양측이 자신들의 군사적 우위를 과시하고 협상 테이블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한 냉혹한 기싸움의 도구로 이용되었던 겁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의 고귀한 생명이 단지 정치적 목적을 위해 소모되었다는 이 아이러니하고 비극적인 현실은 우리에게 깊은 회한을 남깁니다. 전투가 끝난 능선은 고요했지만 그 모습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참혹했습니다. 폭격과 포격으로 나무 한 그루 찾아볼 수 없는 붉은 흙더미 위에는 헤아릴 수 없는 젊음의 흔적만이 처참하게 흩어져 있었죠. 살아남은 병사들의 얼굴에는 승리의 환희 대신 깊은 절망과 공허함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전우를 잃은 슬픔, 그리고 자신이 왜 이토록 처절하게 싸워야 했는지에 대한 회의감. 그들의 눈빛은 마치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 망연자실해 보였습니다. 미 이사단장 제임스 클라크 소장이 느꼈던 그 단장의 아픔은 단순히 전투의 참혹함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고 비통한 의미를 담고 있었죠. 그는 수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숭고한 희생이 결국 냉혹한 전략적 가치와 정치적 협상의 도구로 전락할 수 있다는 전쟁의 본질을 뼈저리게 깨달았던 순간이었을 겁니다. 피로 물든 이 능선 위에서 인간의 존엄성은 어디로 사라지고 오직 승리라는 허울뿐인 목표만이 남았는지에 대한 깊은 비통함이 그의 창자를 끊어놓았던 것이죠. 단장의 능선 전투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전쟁이란 무엇이며 승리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하는가 하고 말이죠. 수많은 젊은이들이 피 흘려 지켜낸 고지가 단지 휴전선을 긋기 위한 하나의 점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비극적인 현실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단순한 전투 기록을 넘어 전쟁의 광기와 인간의 존엄성 사이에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아픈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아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단장의 능선 전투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전투는 한국전쟁이 교착 상태에서 피로 얼룩진 휴전협상의 냉혹한 이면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름 없는 능선에서 피를 흘려야 했던 수많은 젊은이들의 희생을 통해 우리는 평화의 소중함과 전쟁의 참혹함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야만 합니다. 과거의 숭고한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현재 우리가 누리는 평화를 굳건히 지켜나가야 할 무거운 책임이 바로 우리 어깨에 놓여 있는 것이죠. 그들의 피와 땀으로 지켜낸 능선은 이제 고요하지만 그 위에 깊이 새겨진 단장의 아픔은 오늘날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되어야 할 역사의 증언으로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쟁의 비극을 잊지 않고 평화의 진정한 가치를 깊이 되새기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